너 꿈이 뭐니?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고개를 돌렸어요. 꿈이요? 그런 건 생각해 본 적도 없었죠. 매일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찼으니까요. 미국 명문대 부설 고등학교에 다니는 아비게일, 그녀는 왜 이렇게 힘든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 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자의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감동세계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예일대학교 부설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열일곱 살 아비게일 로즈예요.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어요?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 뜨는 게 두려웠던 적 있나요? 저는 매일 아침이 지옥 같았어요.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에 백 킬로그램이 넘는 몸무게였죠. 거울 속 제 모습은 제가 아닌 것만 같았죠. 학교에 가는 발걸음은 항상 무거웠어요. 복도를 걸을 때마다 들리는 속삭임, 키득거리는 웃음소리가 제 가슴을 콕콕 찔렀거든요. 저기 뚱뚱한 아비가 온다. 쟤 지나가면 바닥이 울린대. 이런 말들이 제 귓가를 맴돌았죠. 수업 시간에는 그나마 괜찮았어요. 하지만 체육 시간은 정말 최악이었죠. 달리기를 하면 꼴찌는 늘 저였고 줄넘기는 한 번도 제대로 못 넘었어요. 선생님들은 노력해, 할 수 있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럴 때마다 더 우울해졌어요. 점심시간이면 늘 혼자 구석에 앉아 도시락을 먹었죠. 아니, 먹는다기보다는 개걸스럽게 집어삼킨다고 해야 할까요? 맥도날드 빅맥, 켄터키 치킨, 피자. 이런 음식들로 가득 찬 제 도시락을 보며 다른 애들은 눈살을 찌푸렸어요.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먹는 게 유일한 위안이었거든요. 방과 후엔 곧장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른 애들처럼 친구들이랑 놀러 가거나 영화를 보러 가본 적이 없었죠. 집에 와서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가끔 부모님이 아비게일, 너 꿈이 뭐니? 라고 물으셨죠. 그때마다 저는 대답을 피했어요. 꿈이요? 그런 건 애초에 없었어요. 그저 하루하루 버티는 게 전부였죠. 밤이면 에스엔에스를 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인스타그램에서 예쁘고 날씬한 친구들의 사진을 보면서 한숨만 쉬었죠. 좋아요 수백 개가 달린 그들의 게시물과 달리 제 계정은 텅 비어 있었어요. 올릴 사진도 남길 추억도 없었으니까요. 주말이면 더 우울했어요. 다른 애들은 파티에 가고 쇼핑을 하고 데이트를 하는데 저는 집에서 넷플릭스만 보며 시간을 죽였죠. 가끔 부모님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절 바라보셨어요.
아비게일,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지 그래? 하고 물으셨지만 전 그저 고개를 저을 뿐이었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이대로 괜찮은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곧바로 체념했죠. 날 좋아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난 그냥 뚱뚱하고 못생긴 아비게일일 뿐이야. 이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절 부르셨어요. 아비게일, 네 성적이 많이 떨어졌구나. 무슨 일 있니? 선생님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제 인생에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저 모든 게 힘들었을 뿐이에요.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어요. 거울 속 제 모습은 생기 없는 눈빛에 축 처진 어깨, 그리고 커다란 몸. 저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어요. 이게 정말 나인가? 난 왜 이렇게 된 걸까? 처음으로 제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봤어요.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죠. 그렇게 저의 하루하루는 똑같이 지나갔어요. 학교에서의 따돌림, 끊임없는 폭식, 그리고 공허한 밤. 이게 제 일상이었죠. 꿈이요? 그런 건 사치였어요. 그저 내일도 버텨내는 것. 그게 제게는 전부였으니까요. 하지만 인생이란 건 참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곧 찾아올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것도 아주 작은 검은색 네모난 과자 하나로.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가 시작됐어요. 아니, 어쩌면 더 최악의 하루가 될 뻔했죠. 아침부터 엄마와 다퉜거든요. 아비게일, 그만 좀 먹으렴. 엄마의 말에 화가 나서 아침도 안 먹고 학교에 왔어요. 교실에 들어서자 뭔가 분위기가 달랐어요. 애들이 모여서 수군거리고 있었죠. 야, 새로 온 애 봤어? 응, 한국에서 왔대. 이름이 뭐더라? 영철이었나? 호기심에 고개를 돌리는 순간 그와 눈이 마주쳤어요. 영철이었어요. 키가 크고 마른 체형에 까만 머리카락과 또렷한 이목구비를 가진 아이였죠. 그의 미소가 참 따뜻해 보였어요. 하지만 전 곧바로 고개를 숙였죠. 어차피 날 보면 놀리겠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수업이 시작되고 선생님이 영철이를 소개했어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반에 합류하는 영철을 환영해주세요. 영철은 한국에서 왔답니다.
영철이가 앞에 나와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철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의 영어 발음이 한국에서 왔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멋졌어요. 그 순간 영철이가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어요. 어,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과자인데 같이 먹을래? 그게 바로 김이었죠. 검은색 네모난 과자 같은 거였어요. 갑자기 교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헐, 저거 김 아니야? 맞아. 요즘 헐리우드 셀럽들이 엄청 먹는다던데. 나도 먹어보고 싶었어. 어떤 맛일까? 애들의 반응이 예상 외로 뜨거웠어요. 영철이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김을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응, 맞아. 이건 한국 김이야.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로 만든 건데 진짜 맛있어. 애들이 하나둘 김을 받아먹기 시작했어요. 와, 짭짤하네. 고소한데? 생각보다 맛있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이었죠. 그때 교실 뒤쪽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뭐야, 이딴 게 뭐라고 난리야? 고개를 돌려보니 료타였어요. 일본계 미국인 학생이죠. 료타가 비웃으며 말했어요. 김이 뭐 대수라고. 원조는 일본 놀이인 거 모르니? 한국은 그냥 따라한 거지. 그 말에 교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영철이가 료타를 향해 천천히 걸어갔어요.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죠. 그런데 영철이의 표정은 여전히 온화했어요. 너도 한번 먹어볼래? 맛있을걸. 영철이가 료타에게 김을 건넸어요. 료타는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콧방귀를 뀌며 받아들었어요. 흥, 먹어는 보겠지만 별로일 거야. 그러나 한 입 베어문 료타의 표정이 순간 변했어요. 어, 이거 의외로. 말끝을 흐리며 료타는 김을 계속 먹었어요. 그 광경을 보며 다들 웃음을 터뜨렸고 긴장감이 눈 녹듯 사라졌어요. 그때 영철이가 제게 다가왔어요. 안녕. 나 옆에 앉아도 돼? 영철이의 목소리에는 조금의 조롱도 없었어요. 그저 순수한 친절함 뿐이었죠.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영철이가 환하게 웃으며 제 옆자리에 앉았죠. 너도 한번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영철이가 김을 내밀었어요. 조심스레 한 입 베어 물었어요.
그 순간 제 입안에서 신세계가 펼쳐졌어요. 짭짤하면서도 고소한 맛, 바삭바삭한 식감. 이런 맛은 처음이었어요. 맛있다. 라고 중얼거렸죠. 영철이가 환하게 웃었어요. 다행이다. 그 순간부터 제 학교 생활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영철이는 매일 다양한 한국 간식을 가져왔고 점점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 주변으로 모여들었어요. 처음으로 친구들이 생겼어요. 더 이상 혼자 점심을 먹지 않게 됐죠. 아비게일, 이것 좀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변하고 있다는 걸요. 더 이상 매일 아침 거울 보는 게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대가 됐죠. 오늘은 어떤 한국 음식을 맛볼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면서요. 영철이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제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기 시작했어요. 이제 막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어젖힌 것 같았죠. 그리고 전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한국, 그리고 한국 음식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다음 날 세계 문화 수업 시간이었어요. 선생님께서 특별한 주제를 던지셨죠. 오늘은 세계 각국의 음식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특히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한국 음식에 대해 의견을 나눠보면 좋겠어요. 교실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모두가 어제 영철이가 나눠준 김 얘기를 하고 있었죠. 선생님께서 물으셨어요. 영철 군이 가져온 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왜 요즘 한국 음식이 이렇게 인기 있을까요? 한 친구가 손을 들었어요. 헐리우드 스타들이 즐겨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에서 본 적 있어요. 다른 친구가 덧붙였죠. 맞아요. 그리고 한국 아이돌이나 드라마가 인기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 영철이가 손을 들고 설명을 시작했어요. 사실 김은 정말 건강에 좋아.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풍부하고 칼로리도 낮거든. 그리고 맛도 좋고. 제 옆자리에 앉은 친구가 귓속말로 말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영철이 몸매가 좋은 것 같아. 그 말에 괜히 제 뱃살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때 뒤에서 냉소적인 목소리가 들렸어요. 료타였죠. 흥, 뭐가 대단하다고. 김이 뭐 얼마나 특별하다고. 선생님께서 료타를 바라보셨어요. 료타군, 무슨 생각이 있나요? 료타가 일어나 큰 소리로 말했어요. 선생님, 사실 김은 일본 음식이에요. 한국은 그냥 베낀 거예요. 노리가 원조라고요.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두의 시선이 료타에게 쏠렸죠.
영철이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료타, 그건 사실이 아니야. 김은 한국에서 삼국시대부터 먹어왔어. 일본에 전해진 건 훨씬 나중의 일이야. 료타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거짓말 하지 마. 우리나라가 먼저야. 선생님께서 중재에 나서셨어요. 진정해요, 여러분. 역사적 사실은 나중에 찾아보기로 하고 지금은 각자의 경험을 나누는데 집중해 볼까요? 하지만 료타는 멈추지 않았어요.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더니 교실 앞으로 나왔어요. 이게 진짜 일본 노리예요. 한번 먹어보세요. 얼마나 다른지. 료타가 노리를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먹어본 김의 맛을 기억하고 있었죠. 한 친구가 말했어요. 음. 솔직히 어제 먹은 김이 더 맛있는데? 다른 친구도 동의했어요. 그러게 이건 뭔가 좀 비리고 두꺼워 바삭하지도 않고. 료타의 얼굴이 점점 더 붉어졌어요. 너희들 뭐야? 입맛이 이상한 거 아니야? 그때 제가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료타, 그냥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 아닐까? 굳이 누구 것이 더 좋다고 할 필요는 없잖아. 영철이가 거들었어요. 맞아. 각 나라마다 특색 있는 음식이 있는 거고 그걸 즐기면 되는 거야. 하지만 료타는 화가 난 얼굴로 소리쳤어요. 아니야. 너희 모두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거라고. 한국이 다 뭐야? 선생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료타, 진정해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료타는 눈물을 글썽이며 교실을 뛰쳐나갔어요. 모두가 당황한 표정이었죠. 선생님께서 한숨을 쉬셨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중요한 걸 배웠어요. 음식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문화의 일부예요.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죠? 수업이 끝나고 나왔을 때 영철이가 절 불렀어요. 아비게일, 아까 용기 내서 말해줘서 고마워. 넌 정말 좋은 친구야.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라는 말을 들어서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오늘 있었던 일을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음식이 이렇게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문득 든 생각. 나도 언젠가 이런 감동을 줄 수 있는 요리를 할 수 있을까? 그날 밤 처음으로 요리사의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한국 음식을 배워서 모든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제 모습을. 그리고 그 꿈은 점점 더 선명해져 갔답니다. 며칠 후 학교에서 큰 소식이 들려왔어요. 세계 음식 문화 페스티벌을 개최한다는 거였죠. 각 나라의 전통 음식을 소개하고 요리 경연도 한다고 했어요.
영철이가 신나서 말했어요. 아비게일, 우리 한국 음식으로 참가해볼까? 특히 김으로 뭔가 특별한 걸 만들어보자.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싶어서요. 하지만 김에 대해 더 배우고 싶은 마음에 용기를 내기로 했죠. 그래, 한번 해보자. 근데 김으로 뭘 만들 수 있을까? 영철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김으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 김밥은 기본이고 김치김밥, 참치김밥, 김부각, 김쿠키, 심지어 김파스타도 있어. 놀라웠어요. 김 하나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다니. 우리는 매일 방과 후에 연습했어요. 김밥 만들기, 김부각 튀기기, 김파스타 만들기. 영철이가 열심히 가르쳐줬죠. 처음엔 서툴러서 김밥이 자꾸 풀어지고 김부각은 태우기 일쑤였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했죠. 연습하는 동안 김에 대해 많은 걸 배웠어요. 김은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라 오랜 역사를 가진 한국의 보물이었어요. 삼국시대부터 먹어왔다는 사실에 놀랐죠. 게다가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 칼로리는 낮아서 건강에도 정말 좋다고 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김양식 과정이었어요. 바다에 발을 박아 기르는 모습을 영상으로 봤는데 마치 바다 위의 밭 같았어요. 그리고 그 김을 햇볕에 말리는 모습은 너무나 아름다웠죠. 와, 김 기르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구나. 제가 감탄하자 영철이가 대답했어요. 맞아. 그래서 한국 김이 검은 반도체라고 불린대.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뜻이지. 영철이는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줬어요. 너 알아? 한국 김 수출량이 엄청나대. 작년에는 칠억 달러 넘게 수출했대. 전 세계 김 시장의 절반 이상을 한국이 차지하고 있어. 정말 믿기 힘들었어요. 제가 매일 먹는 이 김이 세계적으로 그렇게 인기 있는 식품이라니. 영철이가 계속 설명해줬어요. 미국, 일본, 중국, 심지어 유럽까지 한국 김을 수입한대. 특히 미국에서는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많아져서 수출량이 계속 늘고 있어. 그렇구나. 그래서 요즘 미국에서도 김을 쉽게 볼 수 있는 거구나. 제가 말하자 영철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 영철이의 표정이 재미있게 변했어요. 그런데 말이야, 이 김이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웃긴 일도 있었대. 어떤 일인데?
제가 궁금해서 물었어요. 영철이가 말했어요. 일본이랑 중국에서 한국 김을 따라 만들어서 팔려고 했대. 심지어 포장지에 한글로 김이라고 써넣기까지 했다더라고. 에이, 설마. 그게 통했어? 제가 놀라서 물었어요. 영철이가 고개를 저었어요. 당연히 안 통했지. 맛이 완전 달랐거든. 한국 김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맛이었대. 결국 다들 실패하고 망했다더라. 우리는 한참을 웃었어요. 김 하나 제대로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다니 신기했죠. 그래서 말이야. 영철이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어요. 한국 김이 특별한 이유가 바로 그거야. 수백 년 동안 쌓아온 기술과 정성이 들어가 있는 거지. 그걸 흉내 내기는 정말 어려운 거야. 그 말을 들으니 김에 대한 자부심이 더 커졌어요. 제가 요리하고 있는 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가 담긴 특별한 음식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연습하는 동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제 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패스트푸드 대신 김을 활용한 건강한 음식을 먹다 보니 살이 빠지기 시작했고 피부도 좋아졌어요. 거울 속 제 모습이 달라지고 있었죠. 드디어 페스티벌 날이 왔어요. 긴장되면서도 설레었죠. 우리 부스에는 다양한 김 요리를 준비했어요. 전통적인 김밥부터 김부각, 김파스타까지. 특히 제가 직접 개발한 아보카도 김밥을 자신있게 내놓았죠. 행사가 시작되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와, 이게 다 김으로 만든 거예요? 김파스타라니 신기하네요. 아보카도 김밥. 정말 맛있어요. 칭찬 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심사위원들이 우리 부스에 도착했을 때 긴장된 마음으로 음식을 대접했죠. 심사위원 중 한 분이 말씀하셨어요. 와, 이렇게 다양하게 김을 활용하다니 놀랍네요. 특히 이 아보카도 김밥은 정말 창의적이에요. 한국 전통 음식에 현지 재료를 조화롭게 섞었어요. 그 말에 가슴이 뛰었어요. 제 노력을 알아봐 주시다니. 결과 발표 시간, 우리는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번 세계 음식 문화 페스티벌 대상은 한국 김요리 팀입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우리가 대상을 받다니. 시상대에 올라가면서 눈물이 났어요. 몇 달 전만 해도 저는 그저 뚱뚱하고 친구 없는 소녀였는데 이제는 대상을 받는 요리사가 되어 있었으니까요. 수상 소감을 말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좋은 친구 덕에 인생이 바뀌었어요. 친구 덕에 김을 알게 되면서 한국 음식 문화의 깊이를 배웠고 처음으로 꿈을 가지게 됐어요.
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오랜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보물이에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김의 매력을 알리고 싶어요. 다음 날 학교에 갔더니 모두가 절 다르게 대해줬어요. 더 이상 뚱뚱하다고 놀리는 애도 없었고 오히려 김 요리 비결을 물어보는 애들이 많아졌죠. 점심시간, 평소와 달리 제 주변에 친구들이 가득했어요. 김밥을 나눠 먹으며 웃고 떠드는 모습이 꿈만 같았어요. 그리고 저는 너무 놀라 주저앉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교장 선생님께서 절 교무실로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아비게일, 네가 우리 학교를 빛냈구나. 다음 달에 있을 전국 학생 요리대회에 우리 학교 대표로 나가면 어떻겠니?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제 인생에 이런 기회가 올 줄이야. 네. 꼭 나가고 싶어요. 김으로 더 멋진 요리를 선보이고 싶어요. 이제 저에겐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전국대회에서 우승해서 한국에 가는 것. 김양식장도 직접 보고 다양한 김 요리도 배우고 싶었거든요. 그날 밤 일기에 썼어요. 오늘부터 나의 꿈을 향한 진짜 도전이 시작됐다. 김 하나가 내 인생을 바꿨고 이제 난 그 김으로 세상을 바꿀 거야. 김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요리사가 될 거야. 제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전 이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알아요. 김과 함께하는 더 큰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어느새 제 몸무게는 칠십 킬로그램대로 줄었고 자신감도 생겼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믿기지 않았죠. 제 모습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 그것도 모두 김 덕분이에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김과 영철이 덕분이죠. 영철이가 아니었다면 저는 여전히 그 부끄럽고 외로운 아비게일이었을 거예요. 영철이는 단순히 김을 소개해준 것뿐만 아니라 저를 믿어주고 응원해줬어요. 아비게일, 넌 정말 재능 있어. 요리에 대한 너의 열정이 대단해. 영철이가 자주 해주던 말이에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졌죠. 더 이상 왕따도 아니에요. 이제는 학교에서 인기 있는 친구가 됐어요. 많은 친구들이 제가 만든 김 요리를 먹어보고 싶어 해요. 점심시간마다 우리 테이블은 김냄새로 가득하죠. 아비게일, 오늘은 어떤 김 요리 가져왔어? 나 오늘도 내 김밥 좀 얻어먹어도 돼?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행복해요. 그리고 이제 제겐 꿈이 생겼어요. 한국에 가서 정식으로 한국 요리를 배우는 거예요. 특히 김 요리의 전문가가 되고 싶어요.
김 하나로 시작된 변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이 꿈을 영철이에게 말했을 때 그의 반응이 잊혀지지 않아요. 와, 정말 대단해 아비게일. 넌 꼭 성공할 거야. 한국에서 멋진 요리사가 될 거라고 믿어. 영철이의 응원에 힘을 얻어 한국 유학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죠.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지만 요리 용어부터 하나씩 외우기 시작했어요. 김, 밥, 국, 찌개. 이 단어들을 외울 때마다 한국이 조금씩 가까워지는 것 같았어요. 부모님께 한국 유학 얘기를 꺼냈을 때 처음에는 놀라셨어요. 아비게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니? 하지만 제가 얼마나 변했는지, 요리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큰지 설명드렸어요. 김으로 시작된 제 변화를 보셨던 부모님은 결국 이해해 주셨죠. 내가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도 기쁘구나. 한국 유학을 응원할게. 부모님의 지지를 받게 되자 더욱 열심히 준비했어요. 한국 요리학교도 찾아보고 장학금 정보도 알아봤죠. 영철이가 한국에 있는 친척들에게 연락해서 정보를 얻는 것도 도와줬어요. 학교 선생님들도 저의 꿈을 응원해 주셨어요. 특히 세계 문화 수업 선생님께서는 한국 문화에 대한 책도 몇 권 빌려주셨죠. 아비게일, 넌 이미 훌륭한 문화대사야. 한국에 가서 더 많이 배우고 오렴. 준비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한국어 공부는 여전히 어렵고 낯선 나라에서의 생활이 두렵기도 해요. 하지만 그때마다 김을 먹으며 힘을 내요. 짭조름하고 고소한 김 한 장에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요즘은 김 요리 레시피를 개발하는 재미에 푹 빠졌어요. 김피자, 김타코, 김샐러드. 한국 전통 음식과 서양 음식을 접목한 새로운 요리들을 만들고 있죠. 이 레시피들을 들고 한국에 가서 새로운 한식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어요. 한국 유학까지 아직 일 년이 남았지만 매일매일이 설레요. 김양식장도 가보고 싶고 다양한 지역의 김 요리도 맛보고 싶어요. 김치 담그는 법도 배우고 불고기도 만들어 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김의 매력에 푹 빠진 저, 이제 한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어요. 김 하나로 시작된 이 도전이 어디까지 갈지 정말 궁금해요. 앞으로 제가 한국에서 어떤 모험을 하게 될지, 어떤 요리를 만들어낼지 상상하면 가슴이 뛰어요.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 된 영철이에게 정말 고마워요. 언젠가 한국에서 제가 만든 특별한 김 요리로 영철이를 대접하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김의 매력을 알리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제 꿈을 향한 이 도전, 여러분 응원해 주실 거죠? 저는 믿어요. 김이 제 인생을 바꿨듯이 제가 만드는 김 요리가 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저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미국 명문대 부설 고등학교에 다니던 아비게일이 한국인 친구 영철의 도움으로 삶을 변화시킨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철은 아비게일에게 작은 용기와 새로운 길을 제시해 주었고, 이를 통해 아비게일은 스스로의 문제를 극복하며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죠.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는데요. 여러분은 영철과 아비게일의 우정과 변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신을 돕고 변화를 이끌어준 친구와 함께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간 아비게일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감동세계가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감동세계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감동세계 시청해주셔서 너무 사랑합니다.